안녕하세요, 렁이입니다. 오늘 showdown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바깥으로 돌겠습니다. 오렉, 오렉, 오렉. 냠. 네.
여기 가재장군 할 사람 없죠?
제?
나 할래, 나 할래.
어우, 열네. 으아, 아, 콜트, 아, 이거 물량 맵이. 아, 네. 아, 이거 물량 맵이어가지고 바로 졌네요. 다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밖으로 또 돌겠습니다. 아, 존버만 하겠습니다.
짝거리는 필요가 없어서 교환해봐요.
찍는 중. 찍는 중.
프렌드 됐는데. 우와.
네, 엘프리모 들어갔죠?
쓰시네요.
가재장 한 번 더 잡아야죠.
저도 한 번 더 잡아야죠.
나 가지장구 할 수 있어. 가지장구 못해.
자, 애들이 지금 포켓몬고 가재장군 잡으러 가겠습니다. 여기 뭐야? 너 유튜브 찍는 거 맞아?
나중에 내가 많이 잡고 하네.
진짜? 네, 음료수 바로 뜨고요. 중앙으로 가겠습니다.
오기만 하면 돼.
아깝네요.
아, 아까워요.
바로 죽었습니다.
이게 쉬운 거. 가지장구 빨리빨리
네. 자, 지금까지 네, 한번 브롤 그냥 한번 달려봤고요. 다음 시간에 또. 그럼 안녕.